퍼스에서 이 정도로 높이 올라온 적 없는데?
처음이라 귀가 지금 맞지가 않다.
적응하기 조금 힘들어. 그 최고의 방법이 뭔지 알아요?
뭐요?
하품하는 거. 하품하면 이거 귀 바로 그냥 빠져요.
네. 하.
아, 그, 아, 어거지로 하면 안 되죠.
하품 하는 척 해서는 안 되네. <laughs>
그 뭔가 여 안에 있는 게 싹 나오는 느낌으로. 그냥 비행기 타다가 그거 딱 가- 하잖아요.
네.
그때 근데 침 이렇게 계속 삼켜도 안 되면 하품 야무지게 한 번 하면 바로 뻥 뚫려가지고 기분 개 좋아 진짜.
네. 여기서 이제 일 번이 좋은데?
지리는데?
<laughs>
에? 어 shit, 아, 내 폰. Oh shit, damn it. 와, 바로 앞에 호수 뭐야? 와, 이거 딱 그 소나무 냄새 맞죠? 아닌가? 아니네, 소나무. 안녕하십니까, 하고재비 김조커입니다. 네, 일단 제가 퍼스를 떠나서 시드니를 갈 건데, 그 전에 제가 그 전에 일했던 행님 두 분과 함께 캠핑 생활을 좀 하면서 돈을 아끼다가 떠날 생각입니다. 제가 따로 집이 없기 때문에. Hello. Hello. I uh, have booked two nights.
Two nights, yeah. Is it Kim number one?
Yeah, yeah, right.
Yeah, lovely, Kim. So would you like a key because you're here for a few nights?
Yeah.
So we lock the gates at seven thirty.
Yeah.
If you want to go out, they'll automatically open.
아니, view 미쳤네?
와.
와, 개잘 구했다.
문 열, 여기 아니야?
여기 문 하면 돼. 큼지막하게 좋네. 열 명은 잡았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. 조용히 해, 씨. 이렇게 많이 한 적이 없는데. 몰라, 그냥 해, 그냥 해.
와우.
아, 시원하게 좋다. 이 산이 또 좋은 이유가 있네. 그 바닷가랑 다르게. 오.
씨, 이거.
아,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이건 유지라니까, 아이스박스는.
아, 이거 가운데로 들어가잖아요.
네.
다릅니다.
그러면 이제 얼음 사지 마요, 그냥. <laughs> 왜 샀어, 그걸.
보통
네.
여섯 시간을 눌렀어.
Holy shit. 괜찮은데? 밥 먹으러 갑시다. 냄새 미쳤다. 밥 그냥 여기다 두고 퍼서 먹읍시다. 기대가 됩니다. 와, 맥주 씨.
맥주 안에 있어 먹어.
아사히. 봐봐요, 아이스박스의 위력을 나중에 알겠죠, 형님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라면 지금 왜 두고 왔어요? 이따 먹을 거 아니에요?
그냥 분위기?
아, 분위기?
에, 에,
형 가져온 김에
아, 오케이. 그럼 찍어줘야지.
<laughs> 에.
<laughs> 분위기니까.
분위기, 에.
<laughs>
그래도 한국인이 캠핑하는데 신라면이 없으면 또 섭하잖아요.
인정.
아, 맥주 빈속에 하나 때려요? 지금?
때려. 난, 아, 난 아까 하나
뗄까요?
예.
때렸어.
나 미치겠어.
때렸어.
와,
와, 겁나 시원해.
개 시원해요?
됐다.
미쳤어? 또라이야?
너무 시원한데?
미쳤네. 개다르다니까. 봐봐, 봐봐, 봐봐.
어. <laughs>
아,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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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 하나 먹을게.
다르다니까. 와.
Cheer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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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ers.
Cheers 빨리요. 와, Salud.
야, 음,
닭꼬치 먹읍시다. 이거, 이거, 이건 것 같아.
지리죠?
아, 미쳤네.
개다르죠, 개다르죠? 아, 닭꼬치?
닭꼬치 먹어봐, 하나씩. 이건 것 같은데? 음, 이건
이겼어요?
아니야, 아직도 아닌 것 같은데.
나 일단 이거 하나 먹을게.
근데 맛있다. 와, 맥주 비리네. 극락인데?
싹 하면 아주 허리가 이제 S.
아마존 같잖아요? 약간 그거 뭐, 뭐고, 그 뭐지?
어? 아마존의 눈물?
아니, 아, 그
무인도 섬 있잖아.
아니 뭐 그거 어떻게 알아? 아마존.
넷플릭스 수리남, 수리남, 수리남.
마지막에 아,
야, 수리남 수액이잖아요.
이게?
예.
전혀 아닌데?
그럼 뭐예요?
이건 뭐 그냥 호주죠. <laughs> 호주 캠핑장이죠.
<laughs> 이게, 이게 호주 캠핑장이다.
그냥 그냥
에.
그냥 호주 캠핑장 아니야? 앞에 저 새들 봐. 이런 데 가면 악어 엄청 많다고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. 호숫가 같은 데.
근데 악어 있을 것 같아. 제가 말했잖아요, 수리남 갔다고.
아, 담배 하나 싹 빨고 들어가면 지리겠다.
전 담배 그런 거 모릅니다.
존나 맛있다.
금년.
아사히가 제일 맛있어.
와, 뗀다. 아, 잠깐, 이걸 안 먹는다고?
바로 먹습니다. <laughs> 오, shit. Shit.
와, 기가 막힌다, 야. 와.
삭삭 밥이랑 싹 비벼가.
국물이랑 먹으면 맛있는데 좀 덜 익으면 맛있겠다, 근데.
음.
아니 약간 과자인데?
에? 에? 저 지금 딱 좋아요.
딱딱하긴 한데
아, 소주 있으면 좋겠다.
한국인은 신라면이 없지.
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둘이 설거지하게 하자. 네.
오케이.
갑니다. 가위바위보. 오.
오케이, 일단, 일단 대구 형님 무조건 해야 돼요.
아씨, 아, 왜 똑같은 룰을 만들어요?
진 사람.
이겼는데 왜 설거지 해야 돼?
아, 진 사람 불쌍하니까 진 사람을 좀
지, 아니, 지, 진짜.
안 불쌍해.
살려주는. 아, 됐어. 가위바위보. 보.
아니다!
뭐야, 안 낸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케이.
아, 예, 제가 쉬어도 되, 될까요? 되겠죠. 예, 내긴데.
오케이, 괜찮아.
감사합니다, 형님들.
그래도 막내시니까 저 뒷정리는 하고 있, 있으시겠지. 인정?
뒤, 저 그, 그런 거 잘 몰라서 뒷정리 직접 얘기를 해줘야 하거든요. 뭐, 뭐 해야 될까요? 뭐 할까요?
한번 볼게요.
저 대충 여기 상 정리하고 있을게요.
음, 이거
아침 산책할 겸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싹 걸어서 가봐야겠다. 어제 이제 바베큐 구워 먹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호주는 이렇게 바베큐 처리를 많이 다 해놓습니다. 해변가에도 해놓고 공원에도 해놓고. 그래서 만약에 고기를 구워 먹을 거면 따로 뭘 챙겨서 올 필요가 없다. 그냥 바베큐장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복지입니다. 복지. 근데 여기는 캠핑장이라서 더 유독 더 많긴 해요. 차박 영상에서도 찍긴 했었는데. 벌, 와, 벌써부터 수영하고 있다. 멋지네.
아, 그거 한 거예요?
네, 해볼게요. 야, 이거 안 할 거야, 이거?
나 이거 해야겠다.
에?
나 이거 해야 돼.
이거 해야지, 이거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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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
야,
됐어.
끝이에요? 벌써?
십만 하면 돼, 이제 저녁 마사지. Let's go.
Let's go.
히히히. 아, 여기까지 갖고 차 갔다가 안 들어가면 어떡해. 오. 오, 오, 오. 와, 물 색깔 미쳤다. 또라이인데? 아, 근데 물 색깔 이렇게 오줌 같아? 여기는? 와.
개 뜨거운데.
그냥 얘 들어가야 돼. 으아, 아, 아.
와.
깊은 거 같은데? 저 수영해서 저기까지 갔다 올게요.
네.
Very deep. Yeah, yeah, yeah. Just be careful. Yeah.
안 닿아요, 안 닿아요.
다이빙?
다이빙 못해.
예.
개기뻐! 보니까 여기 위험한 게 색깔 다르잖아요.
네.
다른 게 그거야. 해파리 같은 거야. 아, 해파리래.
아.
파래, 파래. 그래서 여기 밟으면은 다리를 잡아.
아.
그 옛날에 귀신맨키로. 지렸다, 린다지.
음. 우와.
에?
어. 아.
와, 여기 스프라이트 때려 박아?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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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빨리. 스파르타.
에?
아, 이거지. 운치 좋다.
그래도 형님 먼저.
아. 어.
아, 웬만하면 아우 먼저 얘기 나올 법도 한데 바로 그냥 때려 박네요.
음. 저 그런 거 없습니다. 그 아홉 먼저 할 시간에 먹는단 마인드.
최고. 음.
음. 와우.